육십일 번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알기 원하네. 친구 위해 죽는 사랑, 십자가의 사랑. 내가 먼저 죽는 사랑, 십자가의 사랑. 예수 먼저 행한 사랑, 십자가의 사랑. 이제 내가 행할 사랑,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내가 살기 원하네. 육십이 번 예수로 사는 믿음. 사랑의 시작 예수, 사랑의 끝 예수, 사랑의 샘 예수. 하나됨의 시작 예수, 하나됨의 끝 예수, 하나됨의 원천 예수. 사랑으로 하나 될 때, 예수로 하나 될 때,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 세상을 변화시킬 믿음. 내가 바로 예수. 육십삼 번 아버지의 사랑. 내가 너를 사랑하듯 내가 사랑하는 예수. 내가 너를 귀히 보듯 내가 귀히 보는 예수. 나의 사랑 나타내려 십자가에 달린 예수. 나의 사랑 보여주려 십자가에 내준 예수. 나의 사랑 이루려 등을 돌린 예수. 너를 향한 사랑 위에 눈물 흘린 예수. 너를 위해 죽은 예수. 너를 위해 죽인 예수. 그게 나의 사랑이다. 육십사 번 사랑으로 한 몸. 나의 사랑 버린 자들, 나의 사랑 거절하네. 나의 사랑 받은 이들, 나의 사랑 변질되네. 나의 사랑 이룬 이들, 사랑으로 하나 되네. 사랑으로 하나 되니 한 몸 되어 사랑되네. 육십오 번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나의 맘에 전구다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빗자루로 청소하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맑은 물로 씻어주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벽지 발라 꾸며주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향기 가구 들여놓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나와 함께 동거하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나와 함께 동침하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나를 통해 해산하네. 나의 안에 오신 예수, 영원토록 함께하네.